어이, 네가 뒤로 가자.
들어갈 수가 없어.
Oh no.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오늘은 스페셜, 시, 스페셜 월드로 가볼 거예요. 스페, 스페셜. 그러니까 스페셜 월드. 제가 다른 아이디로 바, 아까 봤듯이 스페셜 월드 이거 했었거든요. 그게 제가 또 잊은 게 있었어요. 제가 이제 마리오로 그 황금 폭포까지 할 수 있다는 걸 알아내가지고, 안 돼! 요시로 하면 안 되는데. Oh no. Oh my gosh. 일단 일 단계를 깨야 되는데. 그러면 어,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요. 그래 마리오로 황금 폭포까지 깰 수 있어가지고 이젠 이것도 할 수 있다라는 것도 알게 됐어요. 저거 난이도 사. 마침내 저거를 해야 스페셜 월드로 갈 수 있다는 걸 다른 아이디로 해가지고 알아냈죠. 자, 그렇다면 일 단계로 가보도록 하죠. 좀 있으면 일 단계, 어, 이제 일 단계로 가까워졌어. 어, 여기다! 일 단계로 가까워졌다! 아, 가까워진 게 아닌 것 같다. 아, 요시 목숨 삼십삼, 아, 어, 이런. 잠시만요. 죄송한데, 제가 코스에다가 마리오로 바꿔야 돼요. 마리오, 네가 이거 먹어야지. 마리오. 마리오 어딨어? 저 여기 있어요. 어, 그래, 찾았군요. 어, 그래. 아, 그래. 아, 그래. 출발! 발사. 발사. 자, 위로 올라가가지고 플라워 코인 많이 모아줘. 플라워 코인 많이 모으고. 날씨 좋네. 오! 이게 있을 줄 몰랐네. 삼십사가 됐어, 마리오. 오, 요시보다 목숨이 많네요. 그냥 먹고 가. 어차피. 그냥 먹고 가. 이미 먹었지만. 오! 오, 저거 삼, 삼백삼십 개다, 동전이. 헐. 어, 한 개 더 먹어주고. 어, 이런. 내가 그냥 코에 휘휘 날려버리겠어. 코로. 날, 나 이런 아주 강력한 코로 휘휘 날려버리겠어. 다른 사람들이 저거 먹어버리겠어. 난 저것도 먹어버리겠어. 이번엔, 이번엔 더 깔끔하게. 어, 어, 오케이. 음. 오케이, 깔끔하게 이거 먹어버려. 어, 오케이, 저거 다 먹어버려. 오케이, 안 돼. 너무 뚱뚱한 거 아니야? 그렇구나. 여기 들어가야 돼, 이거. 자, 이거 해, 이거. 빨리. 동네 떨어져. 그래, 먹어줘. 다른 것도 해. 먹어줘. 이제 가. 삼백사십이 개 됐다. 자, 여기 있는 코인 다 먹어주고 빠샤. 아, 코에 물 많이 들어갔네. 날려버리기. 오, 딱 끝냈을 때 삼십 분 됐네요. 무지개 꽃 피었다. 자, 코끼리 변신 다 됐다. 이제 가자. 드릴도 여기서 드릴로 변신해도 되는데 우선 가까운 데로 갔습니다. 드릴로 변신해도 되지, 되는데. 아, 아, 팰리스 말고 이쪽으로 와야 돼. 돌진 풀리 타고 좌우충돌 멜도, 맹돌진. 아, 아주 신중하게 가자. 아주 신중하게. 자, 들어가가지고요. 자, 그땐 실력이 안 돼가 못 풀었지만 지금은 여기서 다 풀어가지고 이제 될 것 같아요. 여기 동네 타오르죠? 아! 이거 잘하면 어렵지 않아요. 아, 긴장돼. 아, 긴장돼. 아, 긴장돼. 어. Oh, no. Oh my gosh. Oh my gosh. Oh my gosh. 저거 십 분 안 먹고요. 자, 이제 올라가가지고 자, 빨리 가. 빨리, 빨리. 아, 아, 동네비 타오르는데. 아, 일어나, 일어나. 빨리 갔어야 되는데. 아, 아, 아쉽네. 다시 해보도록 하죠. 이렇게 코, 휘휘 잡고 있어. 안 돼!
아, 이럴 수가. 이러면 못 깨는데 이거. 어떡하지? 일단 가보도록 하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 잠깐만, 잠깐만. 아, 네. 야, 야, 야. 지금 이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아쉽네. 다음번에 다시 도전해보죠. 일단 이거 없고, 음, 가슴이 아주 쿵쾅쿵쾅 거리네요. 가슴 쿵쾅. 아, 어떡해. 어, 어떡하지? 돌. 돌. 아, 지금 못 깨고 있는데, 지금, 아, 어떡해, 어떡해. 응? 뭐더라? 그렇다면 이거 눌러볼까요? 잠깐만요. 코스 선택? 어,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네. 여기 있는 거 한번 가보죠. 여기. 제가 여기서 지금, 뭐였더라? 아, 아, 그렇지. 어? 어디 간 거야? 아, 응? 아니, 아, 드릴 마리오로 변신하는 곳 가보겠어요. 여기 들어가서, 어, 그냥 짜랑짜랑 여기도 있었네. 저거 안 해. 다시 이거 할게요. 우리가 놓치, 제, 여기서도 이거 할 수 있어가지고 제가, 어, 어, 보물 있나봐요. 보물. 하이트라, 아니, 뭐야. 그냥 저거잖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아, 아, 갈 수가 없네, 어차피. 그렇다면 저는 일단 곰팡광산으로 갈게요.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 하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내가 어디였더라? 아하! 여기였지? 죄송, 제, 제가 노, 여기서 놓친 게 있어가지고요. 잠깐만요. 어, 저기 옆에 이쪽을 갈 수 있었어요. 여기 그 마그마 밀림에서 했던 건 레벨 이였죠? 이게 첫 번째 나와요. 더 쉽게 돼요. 아, 여기도 약간 으스스한데? 여기, 여기서 연습하는 거 으스스하지 않, 아, 너 여기 있는 거 으스스하지 않아? 근데? 뭘, 뭘 눌러야 돼, 이거?
넌 할 수 있어!
안 되는데? 야. 아, 이거구나. 나, 나 이거 Y인 줄. 오케이, 잡았어. 자, 여기, 야, 야. 잠깐만. 오케이. 점프, 오케이. 됐어. 안 돼. 어, no. 이 배치 주의하시길 바랍니다. 난 저거 안 먹어.
탱글탱글하군.
어, 이것도 잡을 수 있었네. 어, 오케이. 어, nice, nice. Nice. 오케이, nice. I'm nice. I, you are nice. Not nice. 어, 어, 어. 안 돼. 저거 부쉈어야 되는데. 자, 여기서 대기하다가 대시해가지고 점프. 오케이. 붙었어. 어, 오케이. 어, 나이스. 파샤. 오케이. 어, 오케이. 그래, 여기다. 오케이. 어, 여기. 오케이. 오케이. 어, no. 오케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닿아지네. 얘가. 안 닿아지네. 저기까지.
그래, 여기다.
어, 어. 오케이. 어. 오. 이거 아주 나이스한데? 아주 쉽기도 하고, 아, 이거 완전, 오. 이거 덩굴샷이 아주 좋은 거였네. 덩굴샷. 음. 지금 마그마 밀림으로 가야 되는데, 아. 당연히 바꿔야지. 이거 얼마나 좋은 건데, 이 액션 배치가. 여기서 또 숨겨진 게 있나? 있는 거 같지 않아요? 아, 참 못했던 거 있었지? 이거 콜롬세요. 아, 저건 너무 무섭다. 그렇다면 이번엔 아주 어려운, 야, 이거 왜 선택 안 돼? 아, 이거구나.
마그마 밀리면 여기, 이거 여기로 가보죠. 저거 저거 못 먹었었던 거 있어가지고 여기서 비밀 파헤쳐야 됩니다. 거기 그 막힌 게 있잖아요. 거기를 뚫어야 됩니다. 자, 뚫기 위해서 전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굴러봐야 지하제국. 자, 이거 원더플라워 먹고 죽었었죠. 그리고 원더플라워 먹고 또 한번 해보려고요. 음, 이쪽 아래 아래 이제 물리친 방법, 아, 아, 야. 이렇게 하는 거 잊지 않아야 됩니다. 이제 오케이. 아, 야, 어, 아, 역시 이럴 줄 알았네. 알았어. 아, 아닐, 아닐 것 같기도 했었더니 맞았네. 그냥, 그냥 동자, 동자 나오는 거. 여긴 드릴이 필요하고. 어, 아, 어차피 필요 없어, 난. 난 어차피 쳐도 돼. 아, 이거 나왔었던 건데. 맞아. 아, 야, 지금은 안 해도 돼. 데려가, 어.
느낌이 안 좋은데? 저기 안 미는 게 좋을걸?
어차피 내려가야 돼. 어차피 내려가야 돼. 어차피. 어, 여기서 스, 이거, 이거 뭐였더라? 스케이트보드였나? 그거 타면 완전 그렇겠네. 이거 밀어. 아, 아, 밀 수가 없네. 아, 쟤를 갖고 와야 됐어. 아, 그냥 저쪽으로 밀어야 되는구나. I am genius. Genie. 저걸 어떻게 먹어? 어, 어, 됐어. 어, 됐어. 어, 이게 근데 마지막이야. 흠. 뭔가 느낌이, 근데 뭔가가 안 한 게 있는 것 같은데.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원더, 원더. 야, 원더야. 야, 거기, 거기서. 원더, 오케이. 됐어. 먹어. 나는 근데 왜 뾰족뾰족, 아, 뾰족뾰족한 이유가 있었네. 그때 했을 때 저는 몰랐어요. Go, go, let's go. Let's go with other player. 아니, other player. 어, 점프. 어, 오케이. 아, 여기가 아니었네. 오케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어. 자, 여기로 가가지고, 점프! 오케이. 어.
오, 오. 가슴이 쿵쾅거렸어요. 어, 긴장돼. 어, 긴장됐어. 어, 어. 다시 왔어요, 저. 후. 야생을 원더 시드를 먹고 왔어요. 네, 잘했어요. 아니, 이게 중요한 게 아니지. 지금. 오케이, 아주 멋져요. 근데 왜 옆에는, 옆에 또 뭔가가 있는데 저건 뭘지 모르겠네요. 지금 열여섯 개 모았거든요? 아, 그게 이십오 개네. 음, 이십오 개면 지금 몇 개 모아야 되지? 다섯 개, 다섯 개, 열 개 더 모아야 되네. 아, 열 개를 더 모아야 돼? 아, 이거 돌려라 불꽃바퀴 해야 돼요. 여기서 못했었던 게 있었잖아요. 그, 그거 먹는 거. 제가 이거 비밀 또 파헤쳐야 됩니다. 여기서는 열일곱 개 모으는 거야, 이제. 열일곱 개 모으라 출동. 아, 비누방울. 어, 비누방울 보여줘야지. 아, 손님들에게 보여줘야지, 요시야.
안녕. 용케 여기까지 왔네.
아, 저거 못 먹겠다. 어쩔 수 없어. 아, 아, 저거 짜, 조그만 거 저거 타고 저거 먹는 거구나. 난 못해. 어, 근데, 아, 들어갈 수 없네. 빨리 가, 빨리 가. 저거 못 먹네. 어, 이런. 잠깐만. 아하! 먹는 방법이 있지. 이렇게 데미지 바꿔도, 아, 못 먹어. 먹었어. 아무것도 아니었어. 이제 다. 이거, 얘도 여기 닿으면 죽을 수 있죠. 죽어서 용암 나가자. 빨리. 어, 어. 얘가 여기도 오네. 이 코스가 아니었나?
왔어. 침착하게 가자.
침착하게 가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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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암에 저기 빠지는구나. 아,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네. 아,
안녕.
아, 몰라, 그냥 가. 다 먹었으니까 전 그냥 가겠어요. 난 그냥 가겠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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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뭔가 있는데. 저거.
이건 뭔가 또 있나?
물인데?
어, 어쩜 무서우니까 안 가볼게요. 안전이 제일 중요해. 아우. 여기, 여기 또 왔죠?
왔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또. 어, 한번. 아. 여기 요시도 죽을 수 있으니까, 여기. 아, 몰라. 그냥 나가. 나가, 나가. 여기서 원더플라워 못 먹, 아니, 원더 시드 못 먹겠네요. 여기는 또 못 먹겠어. 여기는 또 어려워. 난이도가 이거야. 삼.
자, 시작해보자. 괜찮아. 얼마든지 다시 할 수 있어.
안 돼.
괜찮아. 얼마든지 다시 할 수 있어.
음, 어, 저거 모았으니까 이제 가자. 어, 네, 오케이. 어, 나이스. 어, 오케이. 어, 예. 자, 여기까지는 치셨죠, 이제. 이제 어려워질 거죠. 이제가 시작.
좋아. 좋았어.
오케이. 어? 어? 왔네? 내가 왔네? 하하. 열일곱 번째 이거 원더시드를 모았습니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좋아, 좋아. 아, 지금은 안 되네. 내가 이걸 성공했다니. 야, 여기까지 가, 가보았다라고 생각했는데. 오. 네. 나 사, 아, 삼백오십일 개 있어. 부활됐구나. 그래. 쉬어. 어, 이제 다 뚫렸고, 저건. 자, 이제 여기 가야죠. 이거 배지야, 이거. 제트런 배지. 이것도 또 해야 돼요. 그거, 그, 뭐였더라?
그 원더 플라워 먹어가지고 얘가, 얘가 다시 그 용암 속에서 거기 다시 나오거든요. 얘가 제가 그걸 그 제가 동영상을 보고 왜 있는지 한번 확인해 봤더니 그 이유 때문이었어요. 제가 그래가지고 다시 플레이하려고 합니다. 여기 아래는 안 먹고 가겠습니다. 오케이. 난 저, 저, 저런 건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욕심, 욕심이나 이런 승질을 내면은 게임에서 어차피 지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난 괜찮다. 아, 지는 게 아니라 실패하는 거니까 그런 거지. 여기서 중요하죠. 달려가. 점프! 어, 어, 나. 걱정 마. 난 목숨 많, 아주 많고 또 여기서 이거 체크포인트 맞지? 까지 왔으니까 여기 있는 이거 원더 시대를 다 모아야 저거 입치게 되는 거 아닐까요? 근데 우와, 엄청나게 많이 모아야 되는 건가? 어, 오케이 됐어. 아니, 아, 오케이. 아, 세대 같으니 감히 나를 떨어뜨려. 가만 안 둬. 어, 어, 오케이. 예, 여기서 이제 중요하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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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 돼. 오케이, 오케이, 붙었어, 붙었어. 다행이야, 다행이야. Oh no. Oh no한데, oh no. 거의 이게 어, oh no인지 모르겠네요. Oh no가 인가? 아닌가? 어, 어쨌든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어, 여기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하다가 도착했네요. 난이도 사 따위 문제 없다고.
이건 무슨 별인가?
이거는, 이거는 아주 친절한 드래곤이에요. 얘만, 얘만, 얘가, 어, 얘가 그 뭐더라? 아, 어쨌든. 안녕. 난 다른 애 살리러 갈게. 너 살려줬으니까 이제 원더시대 여기 세 개 있겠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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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또 도네? 얘, 아, 참. 얘가 돌아. 아, 기억력이 없어졌네. 아, 또, 또, 또. 기억력 없어졌어. 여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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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달려. 얘 나오죠? 이제, 이제 나오죠? 제가 동영상을 다시 리셋 해봤죠. 그래가지고 알게 된 거예요. 어우, 나. 그래, 멋있지? 이게 바로 드래곤이라는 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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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오케이. 붙어, 붙어. 아, 붙을 수가 없네. 아, 살아있을 땐 붙을 수가 없나?
어, 어, 너 때문에 끝났잖아. 어, 얘 들어간다. 어, 무서워. 어, 딱 떨, 아, 여기. 위에서 떨어지고 있었어. 나 또한. 토토. 토토토토토가. 토토토토가. 아, 아니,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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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이제 조금만 있으면 되죠? 조금만. 조금만 있으면 이거 끝나죠?
상별인가?
잠깐 드래곤 빨리. 아, 나 이거 깨야 되는데.
어? 어?
그런 게였어. 아, 아, 드래곤 빨리 좀 가줘, 빨리. 나 지금 급해, 지금. 시간이 얼마 없어. 알겠어. 말투도 느려. 구름구름 녀석. 어, 저, 저, 저거, 아, 제 이름 뭐지? 저, 검은 구름. 아, 너 때문에 죽을 뻔했어. 빨리 좀 가줘, 드래곤아. 멋있지? 하하. 어, 이게 최상 드래곤이라는 거야. 내가 이제 또 알게 됐지. 내가 이거 드래곤 어떻게 생겼는지 알게 됐지. 아, 알게 된 게 아니라 이미 알고 있었지, 난. 난 고고학자라고. 아니, 고고학자. 아, 네. 빨리 와. 오케이. 오, 오, 내가 점프해가지고 갔는데 딱 마침 저거. 어, 이제 침착하게 가야 되죠. 침착하게. 침착하게. 오케이. 오, 살려, 아, 살았어. 아, 도착했습니다. 자, 여기서 끊도록 하자. 안녕.